이번 시간은 우리가 1920년대 국외에서 벌어진 이제 독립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이제 1910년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로 이제 막 식민지가 됐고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제 뭐 독립운동을 하겠다라고 하면 보통 이제 우리가 국외로 이주를 이제 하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특히나 뭐 간도, 만주 또는 이제 연해주 아니면 이제 뭐 중국 아니면 이제 다른 미국 등등등 이렇게 이제 이주를 이제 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독립운동을 좀 이제 준비하는 시간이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제 20년대에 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특히 만주 지역에서 이제 무장 독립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돼요. 자, 한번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1920년대 국외 독립운동의 특징은, 자, 무장 독립전쟁. 자, 무장했다. 무기를 이제 장착하고요. 독립을 위해서 전쟁을 했던 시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20년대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고요. 자, 특히 이런 이제 무장 독립전쟁을 이제 준비하고 또 그 다음에 준비해서 어느 지역에서 이런 이제 무장 독립전쟁이 주로 이제 벌어졌냐면, 자, 3.1운동 이제 전후에서, 자, 우리 만주와 그 다음에 연해주, 자, 연해주 지역에서 독립군 부대가 이제 조직이 되고요. 자, 일본군과 식민통치기관을 공격하면서 큰 이제 어떤 성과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만주나 연해주, 바로 우리가 한반도 어떤 국경 바로 부근에 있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국경 넘어서, 그러니까 만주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준비했어. 그 다음에 이제 국경 넘어서 이제 공격하는 거야. 우리 한반도로 들어와서 뭐 일본군, 그 다음에 이제 그 식민통치기관, 공격하고 다시 도망가고, 공격하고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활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1920년대 하면 유명한 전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가 바로 자, 봉오동 전투라고 하는 거예요. 자, 봉오동에서 자, 전투가 벌어졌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독립군의 근거지를 없애기 위해서, 자, 이렇게 그러니까 봐봐요. 우리 지금 만주나 연해주에서 독립군 부대가 계속 이제 국경 넘어서 일본군 식민통치 기관을 이제 공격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일본군 가만히 놔둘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일본군들이 자, 이 당시 이제 만주 지역의 우리 독립군들의 어떤 근거지였던 이 봉오동 지역을요, 공격합니다. 군대 이제 정비해가지고 쳐들어오는 겁니다. 자, 당시 이제 우리 독립군, 여러 이제 독립군 중에서 이 봉오동 전투에서 크게 이제 활약을 했다라고 하는 이제 그 부대가 있어요. 어떤 부대냐면, 자, 홍범도 장군이 만든, 자, 대한독립군.
예. 자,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을 비롯한 여러 이제 독립군 연합부대가 일본군을 이제 격파하면서 이제 승리를 거둡니다. 자, 그래서 이 봉오동 전투에서 결국엔 우리 이제 독립군 부대가 이제 승리를 거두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봉오동 전투에 큰 어떤 이제 의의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우리 독립군의 최초의 승리다. 자, 우리 독립군의 최초의 승리다. 바로 이제 봉오동 전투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기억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이제 확인할 전투는요. 어느 지역에서 이제 벌어졌냐면, 자, 청산리 지역에서 벌어졌다라고 해서 청산리 대첩, 이렇게 이제 부르고요. 자, 요거는 이제 1920년대 10월달부터 이제 벌어졌는데, 자, 지금 봉오동 전투라고 얘기하고요. 청산리 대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전투는 어떤 보면은 약간 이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짧은 기간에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뭐 일회성 짧은 그런 이제 그런 걸 이제 전투 이렇게 얘기한다면, 대첩이니까 일단 큰 전투예요. 그래서 이 청산리 대첩 안에 여러 개의 이제 전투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통틀어서 이제 청산리 대첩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최초로 봉오동 전투에서 우리 독립군들이 이제 승리를 했어요. 일본이 어떻게 될까? 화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정비를 해가지고요. 자, 만주 지역에서 활동하는 우리 독립군들 다 이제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거야. 자, 일제가 만주 지역의 독립군 토벌을 위해서 대규모 병력을 이제 파견을 한 거예요. 사실상 우리 독립군들이 이제 그냥 바로 그냥 평지에서 1대1로 붙으면 이제 어렵다라는 거죠. 우리가 일단 그 화력에서도 좀 차이 나고요. 일단 인원수도 이제 우리가 좀 적다라는 거죠. 일본 이제 정식 군대에 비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 이제 유인책을 쓰면서 이제 전투를 하거든요. 자, 당시 이 청산리 대첩에서 활약했던 유명한 이제 그 독립군 부대가 있어요. 자, 누구냐면, 자, 김좌진이 만든 북로군정서. 자, 김좌진의 북로군정서군과 대한독립군. 대한독립군 아까 홍범도가 만든 거죠. 자, 이러한 이제 여러 이제 독립군 연합부대가 이 청산리 그 일대에서 일본군을 이제 크게 이제 격파했다라는 겁니다. 청산리 대첩의 어떤 이제 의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 청산리 대첩에서 결국에는 우리 독립군들이 이제 승리를 거두었다라는 겁니다. 일본 어떤 대군에 맞서서. 자, 그래서 자, 이 청산리 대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 항일 독립전쟁 과정 중에서 자, 우리 독립군의 최대 승리였다라는 거예요. 최대의 승리.
자, 아까 봉오동 전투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이제 최초의 승리다라고 하면, 자, 이 청산리 대첩은 최대의 승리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자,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일본군에게 어떤 큰 승리를 거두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이 어떻게 돼? 우리 다른 민족들에게 이제 이 청산리 대첩의 어떤 결과가, 승리가 알려지겠죠? 자, 그러면서, 자, 이걸 들은 이제 우리 민족에게 어떤 용기, 그 다음에 독립에 대한 어떤 희망, 이런 걸 이제 심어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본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태로 이 독립군을 놔두는 게 좀 위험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겠죠. 자, 봉오동 전투에서 패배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독립군은 완전히 재정비해가지고요, 다시 이제 토벌하기 위해서 이제 쳐들어갔단 말이야. 자, 근데 또 패배를 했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러한 상황이 오니까 오히려 우리 민족이 막 용기, 막 독립에 대한 희망을 막 이제 희망이 이제 커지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거를 다시 이제 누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자, 이 독립군들이 이제 활동하는 만주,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에 대해서 완전히 이제 토벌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청산리 대첩에서 패배한 일제가 독립군의 근거지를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자, 어느 지역이냐면 자, 간도예요. 자, 우리 간도의 한인 마을을 이제 불을 지르고요, 방화를 하고요, 또 여기에 살고 있는 민간인들까지 다 학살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요 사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간도 참변이라고 얘기해요. 자, 이 간도에서 우리 민족이 큰 이제 변을 이제 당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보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일본이 이제 간도 지역으로 이제 막 이제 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독립군뿐만 아니라 민간인들도 막 이제 간도 참변을 막 학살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군들이 이제 도망을 가는 거예요. 일제 이런 공격을 피해서. 자, 어디로 일단 이제 모이냐면은, 자, 밀산부라는 지역에서 일단 모여요. 만주 지역에. 자, 밀산부에 일단 집결해서, 자, 이 당시 이제 독립군을 이제 통합해서 하나의 어떤 이제 독립군을 또 만들어요. 자, 그걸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대한독립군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재정비를 하는 거야. 자, 대한독립군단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요. 자, 일제의 이런 이제 공격을 피해서, 자, 러시아의 자유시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요. 자유시. 자, 그런데 당시 이제 러시아는 그러니까 내전이라고 내부에서만 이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막 적군, 백군, 붉은색, 백색, 이렇게 해가지고 적군, 백군이 이제 싸우게 되는데요. 당시 이제 러시아의 어떤 적군에 의해서 우리 동포들, 그러니까 우리 독립군들이요, 막 무기 빼앗기고 이제 또 이제 사상자까지 발생하는 그러한 이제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어디에서? 자유시, 러시아의 자유시라는 지역에서요. 그래서 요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유시 참변 이렇게 이제 이야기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봉오동 전투, 뭐 홍범도 대한독립군이 이제 활동을 했다. 어떤 우리 민족의 어떤 최초의, 그러니까 독립군의 최초의 승리다. 청산리 대첩, 뭐 김좌진, 북로군정서군, 이제 크게 이제 활약했다. 우리 민족의 어떤 최대의 승리다. 자, 요러한 그 상황 이후에 우리 독립군들이 실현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간도 참변, 간도에서 변을 당하고요. 또 러시아의 자유시에서 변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자, 요러한 상황에서 다시 이제 만주로 돌아와요. 이 독립군들이요. 그 이후에 이제 상황에 대해서 확인해 볼게요. 자, 간도 참변, 그 다음에 자유시 참변으로 우리 이제 독립군이 이제 피해를 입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피해를 입고 나서 다시 이제 만주로 이제 돌아와서 이제 재정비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보면은 자, 삼부의 성립이라고 해서요. 자, 만주로 돌아온 독립군들이 이제 재정비를 하는데, 자, 만주 지역에다가 어떤 이제 독립군, 자, 어떤 이제 그 조직을 만들어요. 자, 어떤 조직이냐면, 자, 보면은, 자, 참의부, 자, 정의부, 신민부. 자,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요렇게 해서 세 개의 부, 3부를 이제 조직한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이제 기억을 할 때 이 앞글자를 한번 따고서 봐보세요. 참정신. 그래서 이 참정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우면 선생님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도로서 그 압록강 바로 위에 보면은 그때 이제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그렇게 이제 지도로 나와 있거든요. 우리가 교과서로 나중에 이제 확인을 우리가 하도록 해보고요. 자, 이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를 이제 독립군들이 돌아와서 재정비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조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3부라는 게 결국에 이제 뭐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떠한 성격이 있냐라는 겁니다. 자, 확인을 해보면, 자, 군사조직. 일단 독립군들이 재정비하면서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군사조직이에요. 자, 그렇게 있고요. 또 행정조직. 군사조직 플러스 행정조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조직이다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그 지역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통치한다, 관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군사조직과 행정조직을 갖춘 자치조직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독립군들이 스스로 이제 만들었던, 통치하기 위해 만든 조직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3부라는 게 그렇게 이제 보고요. 자, 그런데 독립군들이 이 만주에다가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3부를 조직했어요.
어떻게 돼? 이 몇 개로 나눠져 있는 거야, 지금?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나중에 또 어떤 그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이 세 가지를 합치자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래서요. 자, 1920년대 후반에 3부 통합 움직임이 이제 나타났어요. 근데 이게 이 3부가 하나로 합쳐지지는 못하고 북쪽, 남쪽 이렇게 해가지고요. 북만주, 남만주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졌습니다. 자, 보면은 북만주에는 혁신의회로 통합이 되고요. 남만주는 국민 이렇게 이제 통합이 돼요. 자, 북만주에는 혁신의회, 자, 그 다음에 남만주는 국민부, 이런 식으로 이제 3부가 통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이제 20년대 후반까지의 우리 지금 이제 국외 독립군들의 어떤 이제 그 조직의 어떤 이제 핵심적인 이제 내용들이고요. 자, 요렇게까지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랑 이제 별개로 당시 20년대 이때 이제 활발하게 활동했던 우리 독립운동 어떤 이제 항일운동, 독립운동 단체 중에서 엄청 유명한 게 있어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의열단이라고 하는 조직이에요. 자, 의열단. 자, 이 의열단을 조직한 인물들을 보면은, 자, 일단은 김원봉이라는 사람이 주도해가지고요, 여러 이제 윤세조, 여러 이제 사람들과 이제 조직을 했는데, 자, 이 의열단 출신들이 대부분 누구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국권 침탈하는 과정 속에서 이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애국계몽운동, 막 실력으로 실력 기르자라고 하면서 만든 애국계몽운동 단체 중에서 좀 이제 컸던 단체가 있어요. 신민회. 그러한 이제 신민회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만주로 이제 이주를 해서 거기에다가 이제 학교를 만들었대요. 신흥학교. 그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신흥무관학교, 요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자, 그 신흥무관학교. 신흥무관학교. 자, 신흥무관학교 여기에서 어떻게 돼요? 독립군을 이제 양성한다라고 이제 이야기했었죠. 그러니까 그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어떻게 돼? 그 출신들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해서 의열단을 조직했어요. 어디에서 조직했냐? 자, 여기 봐보세요. 만주 지린성이래요. 만주. 만주 지역. 그러니까 만주에서 조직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보고요. 자, 이 의열단의 이제 목표는 뭐냐라고 하면, 자, 이 의열단의 목표를 이제 이렇게 글로써 정리해준 사람이 있어요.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우리 충북 출신이야. 자, 누구냐면은 바로 단재 신채호예요. 자, 이 단재 신채호가 이 의열단 어떤 이제 어떤 행동 강령, 목표, 요걸 이제 써줬다라는 겁니다. 자, 보면은, 자, 조선 혁명선언.
자, 조선혁명선언이라는 글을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어떤 의열단의 어떤 행동 강령, 어떤 이제 목표, 이런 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결국에는 이 신채호가 여기에서 이제 이야기했던 내용이, 자, 여기 보면은 민중혁명을 추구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으로서 보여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직접. 자, 직접 투쟁한다. 자, 그래서 이 의열단 단원들은요, 자, 침략의 원흉, 그 다음에 어떤 매국노를 암살하거나 통치기관을 파괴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사람을 죽이고 폭탄 던지고 파괴하고, 자, 이런 이제 행동들, 직접적인 이제 투쟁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독립하자라고 활동했던 게 의열단이고요. 자, 지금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 영화 보면은 우리가 혹시 뭐 암살 위한 역사 영화 막 이런 거나 보면은 대부분의 것 좀 이렇게 그런 역사 영화들 보면은 독립운동 단체들 중에서 이 의열단이 좀 자주 나오는 편인데요. 자, 의열단 이제 그 활동에서, 자, 여기 또 하나 확인해 보면 상하이, 중국 상하이에다가 폭탄 제조소를 만들어요. 폭탄을 이제 직접 만들었다라는 거야. 12개 정도, 그 12개의 그 폭탄 제조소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요. 실제 폭탄을 만들고 막 시험하고, 자, 그런 폭탄을 만들어서 결국은 어떻게 돼? 막 이 기관 파괴하고 막 암살하려는 그런 이제 활동들을 펼치는 거야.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자, 한 번씩 볼게요. 뭐 그냥 사람 이름이랑 어떤 활동했는지 그 정도 이제 매칭을 해보세요. 뭐 김익상이라는 사람은요, 조선총독부에다가 폭탄을 던지고, 자, 김상옥이라는 사람은요, 종로경찰서에 폭탄. 참고로 이 종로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우리가 식민지 기간에 어떤 이제 독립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혀온 사람들 다 어떻게 돼? 종로경찰서에서 이제 수감이 돼가지고요, 이제 어떻게 돼? 조사를 받으면서 엄청 이제 고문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 어떤 이제 식민지 통치의 어떤 그 어떤 상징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이제 폭탄 던진, 그러니까 부시겠다, 파괴하겠다라는 거고요. 또 나석주라고 하는 사람은요, 자, 동양척식 주식회사 식산은행, 약간 이 경제와 관련이 있는 거죠. 경제 스타일과. 자, 요런 그 동척, 그다음에 식산은행 여기에다가 폭탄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그 1920년대 국외에서 벌어진 독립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정리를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할 겁니다. 자, 1920년대에 이제 국외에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돼? 무장 독립전쟁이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우리가 무력을 갖추고 무장을 해가지고요. 일본과 싸우자, 싸워서 독립하자라고 하는 사람들, 독립군들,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조직을 갖추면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러한 와중에 우리가 이제 일본과 직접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전투를 벌여가지고 좀 이제 큰 승리를 거두었던 대표적인 전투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첫 번째, 봉오동 전투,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봉오동 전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활약했던 그 독립군 조직을 기억을 해야 돼요. 홍범도의 대한독립군.
그 다음에 어떤 의, 최초의 승리다. 우리 독립군의. 자, 그 다음에 이제 청산리 대첩 보면요. 이 청산리 대첩에서 이제 주로 이제 활약을 했던 김좌진이 만든 북로군정서군, 이제 기억을 하고요. 이 청산리 대첩의 어떤 의라고 이제 하면 우리 어떤 그 독립군의 최대의 승리다, 가장 큰 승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러한 이제 우리 독립군들이 이제 승승장구하는 이러한 모습에서 이제 일본은 이에 이제 이거를 진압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대규모 이제 군대를 간도 지역으로 파견을 하면서 거기에 살고 있던 우리 독립군뿐만 아니라 일반 민간인들까지 다 죽인다라는 거죠. 간도 참변 벌어지고요. 결국에는 독립군들은요, 이러한 간도 참변에 이제 피하면서 이제 가다가, 자, 만주 밀산부에 잠깐 이제 그 집합해서 정비했다가요, 러시아의 자유시로 넘어갔는데, 당시 이제 러시아 어떤 적군에 의해서 우리가 피해를 받았다라는 거야. 피해, 그게 이제 자유시 참변이고요. 피해를 받고 다시 돌아와서 만주 지역에서 재정비한 게 3부인 거죠. 참정신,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자, 결국에는 이 3부 같은 경우에는 군사조직이면 행정조직이다. 그 지역을 실제 이제 우리가 관리한다, 자치조직이다, 통치한다라는 거죠. 자, 통합운동 벌어지고 이 3부가 결국에는 이제 북만주의 혁신의회, 남만주의 국민부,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고요. 요거 외에 이제 의열단의 어떤 이제 그 만든 사람 김원봉, 요런 거 여러분 좀 기억을 하고요. 자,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이제 주로 이제 여기에 참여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의열단 하면 여러분들이 이 신채호의 조선혁명선언이 의열단의 어떤 행동 강령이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한 활동, 뭐 이제 암살, 뭐 어떤 이제 기관 파괴하고요, 폭탄 제조소 만들어서 막 이런 폭탄 같은 거를 지금 어떻게 돼? 어떤 중요한 어떤 이제 시설 막 이런 데에다가 지금 이제 그 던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요렇게 해서요, 우리가 오늘 이제 1920년대 이제 국외 독립운동 마치도록 할게요.